아, 저는 수페님 보내서 만족합니다.
내가 메인이야.
비켜. 비켜. 이게 내 방이야 이것들아. 너네들도 데뷔하던지. 아, 개판이야. 네, 오늘은 시참데이예요. 게임은 파티 애니멀즈입니다. 나를 버린 수페를 죽인다고? 원래 목표는 수페님을 부수는 것이라고? 얘들아, 목표가 왜 그래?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젤리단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들어가면서 인사 한마디씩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?
아, 반갑습니다. 전대에서 너무 기쁘네요.
전대 아닌데?
계란 한 판 좀 넘게 먹은 젤리입니다.
<laughs>
이번에 재밌게 게임하려고 들렀어요. 아, 잠시만요. 수페님 결혼해주세요.
아이씨, 조용해. 어, 목소리가 이상한데?
맞습니다, 맞습니다.
미치겠네.
네, 방에 프로토스가 있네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어쩌다 보니 PC방에 왔습니다. 매우 부끄럽습니다.
<laughs> 왜? 내가 부끄러워?
이걸 보고 있는 제가 부끄러워요.
안녕하세요, VC라고 합니다.
다들 키보드로 말할 때랑 전혀 다른데?
봉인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유튜브에 못 올려요.
카메라를 보고 이름과 나이를 말해보세요.
뭐? 나 일단은 강아지 그대로 갈게요. 어, 뭐야? 아, 어이치. 아. 자, 아군 공격 안 돼요. 아, 이거를 옮기는 게 목표인 거 아니야? 이거. 아, 내놔, 내 거야.
와우.
아!
저기 되게 열심히
내놔.
내놔야.
내놔.
아우.
만족.
만족이야. 그거 못 가져간다. 그거 못 가져간다. 너 이거 너.
잡고 끌고 가, 끌고 가, 끌고 가.
너 이거 안 나?
땡겨, 땡겨. 집어넣어버려. 안 돼.
처음에 몇 번 잘못 먹었어서.
그 있잖아, 좀 늦은 것 같은데 하나 물어보자. 공격키가 뭐야?
내 의미 없네.
뭐야? 또 먹을래? 아!
다 나와, 다 나와.
이렇게 된 김에 스타이나 던져야겠다.
뭐야? 누구야? 와, 자리마. 와, 이걸 다 죽이네.
아. 나라 이것들아. 나라 이것들아.
피님, 저랑 같이 바다 여행을 가시면 되고.
빵! 나도 올라갈래. 나도.
이거 숲에 살았어.
걱정 마세요.
아!
안아줘요.
아니야. 자, 호구 곤란해요.
쉽지 않다. 너희들 시청자 맞지?
맞을걸요?
수페님 계셨어요?
아이씨, 왜 이렇게 120%로 즐기는 것 같냐?
너무 즐거워요.
아니 씨.
게임이군요.
좋아요, 좋아요. 가자!
가자!
어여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나 이거더라. 봤냐? 야, 이게 살신성인이다.
그거 자살골이에요.
자살골이라고? 왜? 나 빨간색인데? 아이, 씨. 나 돌려놔야 돼. 돌려놔야 돼. 너 잘 피해.
왜 이렇게 잘해?
봐라, 이게 종겜수다.
나이스.
네?
수페님, 진다는 건 뭘까요?
네네.
아, 맞다. 근데 수페님 이거 아세요?
네?
지금까지 MVP 수페님이에요.
내가 좀 잘하긴 해.
아니,
뭐야? 뭐야, 어이없어.
수페님 알고 싶어요.
뭘요?
지는 기분이요.
개열받아. 너! 가자, 가자, 권수페. 받는가, 이게 권수페다.
아, 이 기분이구나.
무슨 소리야? 아!
왜 이렇게 잘해요?
얘 왜 이렇게 잘해요?
뭐야?
야야야야야.
월드컵이야? 하지마, 이것들아!
수페님, 아래에서 보는 건 어떤 기분이에요?
네?
수페님 잘 못하시네요.
어느 놈이냐? 어느 놈이냐? 잠깐 1대1로 나와봐. 가자!
화이팅!
미식축구는 손으로 뜨는 거야, 이 바보들아!
나
허!
안 돼!
그렇지! 나이스! 자, 첫 골!
수페님이랑 팀인 게 이렇게 든든할 줄이야.
뭔 뜻이야?
아.
야, 공 앞에서 다들 날라차기 하는 거 싫어요?
패스, 패스, 패스. 공을 잡으면 돼, 공을.
다들 멘트를 못해.
멘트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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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송 버려.
나이스, 나이스.
왜지 수페가 게임을 잘해. 뭔가 이상해.
너, 씨. 가자, 권수페. 보여주는 거야. 헛!
오!
밀면 돼, 밀면 돼, 할 수 있어. 밀면 돼.
우리 탔어, 우리가.
이거 해내죠. 내가 누구? 내가 누구? 내가 누구?
이게 수페다.
와, 진짜 수페님 넣었네?
얘들아, 나 종겜스야.
정말 게임 전문 스트리머 아니었어요?
아, 이거는 이겼다.
이겼다.
비켜, 비켜.
이번에 내가
비켜, 비켜, 나야. 얘들아. 아. 자, 이렇게 해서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근데 유튜브 돼요?
네, 되겠죠? 편집자님이 알아서 하실 거예요. 그럼 다들 이제 들어가세요. 뿅!